날려버려! 카이아토 블래스터 크러쉬!
이거 얼마예요?
엄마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걸로 할게요.
이거 마음에 엄마 나 이거 이거
아, 네, 이 사이즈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생각보다 제품 괜찮은데?
아, 이거 말고요. 이거요. 이거 괜찮아요.
올리! 착한 일을 하면 반칙! 레드카드! 올리!
경고받아야 할 사람은 너야!
엑스가리온 녀석들 잘 만났다! 이번에야말로 모두 공으로 만들어주지! 이엽! 차!
같은 공격에 두 번 당하진 않아!
역시 니들은 최고야!
그래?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 후반전 시작!
덤벼보시지! 하!
간다!
헤딩슛!
우이!
흑마기운 높아 높아 아이 높아!
어? 심판몬이 분노의 힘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가만두지 않겠다.
다들 내 뒤로!
오케이!
필살!
다 막아주겠어! 사우리 쉴드!
흑마 파이어슈! 여기가 네 녀석들의 무덤이 될 것이다. 올레! 파이어슈!
지키리까!
한결아! 뭐야, 이 갑작스럽게 강한 공격은!
너의 정열, 분노의 흑마공이다. 필살 흑마 파이어슈! 슈! 슈!
어떠냐? 착한 일한 걸 후회하지 않나?
웃기지 마! 절대 후회 안 해! 착한 일을 하는 건 자랑스러운 거야. 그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고!
그래, 변하지 않았어. 공이 됐어도 한가온은 엑스가리온이야.
우리는 지구를 지키는 엑스가리온!
한가온은 엑스가리온의 리더야!
우린 할 수 있어!
좋았어! 얘들아, 가자! 응. 토리야, 넌 할 수 있어.
한번 해볼게. 야!
우리 공도 막아보시지!
누가 못 막을 줄 알고.
가자!
마루야!
축구는 패스지!
토리야, 백패스! 지금이야!
야!
간다!
막았다. 오이.
이제부터 시작이야! 토네이도 슛!
받아라! 최강 헤딩 슛!
하! 다다다다다! 돌려차기 슛!
저 녀석의 약점은 휘슬이야!
조전 아토
초전박살! 아토 슛!
간다!
오, 돌아왔어! 나 살았다! 돌아왔다!
어!
빨리! 한가온!
가온아, 괜찮아?
아, 좀 쑤셔 죽는 줄 알았네. 이제 몸 좀 풀어볼까?
좋았어!
끝내주지!
레드 타이거 소환! 레드 발키리 전사 출격! 엑스가리온 출격 완료!
너흰 전부 끝났어. 한 방에 날려주마.
얘들아, 카이아토 X를 쓰자. 이제 우린 투지에 불타는 엑스가리온이잖아.
오케이.
하!
카이아토 X! 아토 X! Combine!
레드 타이거!
블루 드래곤!
그린 터틀!
옐로우 피닉스!
아!
필살 메가 파이어 슛!
도전! 박살!
카이 아토 블래스터!
아토 블래스터!
약한 건 반칙이! 쌈바!
엑스가리온. 아유, 심판몬. 으이그. 엑스가리온, 나도 공 좀 차거든. 한번 보여줘. 이야! 오!
왜 저래?
심판몬, 전투 모드로 까리까리 고따까리!
복수의 연장전이다.
여러분, 크로스가리온을 소환하세요.
크로스가리온 소환! 하! 부적의 크로스가리온 크러쉬!
옐로우 피닉스 소환! 그린 터틀 소환! 크로스가리온 컴바인!
크로스가리온 출격 완료! 얘들아, 가자!
가자!
변신 모드 변신! 샘버! 호이야!
잡아야 해!
절대 날 잡을 수 없을걸! 썸바! 야! 우와!
이대로는 안 돼. 한가온, 발키리 리볼버를 소환하자.
알았어.
발키리 리볼버 소환!
발키리 리볼버!
레드 썬더 크러쉬! 크러쉬!
공격이 먹히지 않아!
하늘 높이 있어서 축구공 로봇을 잡을 수도 없어!
이제 어쩌지?
여러분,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이게 이렇게 쓰일 줄이야. 저의 비장의 핵슬, 스프링 핵슬입니다. <laughs> 높이 점프해서 날려버리세요. 슈슈!
멋진데요? 녀석을 쓰러뜨리자!
따라올 테면 따라와 보시지.
스프링 헥슬 크러쉬!
크로스가리온 지키리 소워드 소환! 지키리 소워드
엑스 크러쉬! 아이유, 구멍 났잖아!
좋았어!
예! 우리 끝내주지!
약해 빠졌고 이대로 가다간 엑스가리온 전멸이다.